양주에 있는 나리공원에 놀러 왔습니다. 저기 매표소가 이렇게 보이네요. 핑크뮬리가요, 이렇게 군락지로 있어요. 저기 끝에까지. 아, 요즘 가을이라 핑크뮬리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지고 아주 예쁘네요. 저쪽도 저렇게. 이렇게 작은 꽃도요, 이렇게 군락지를 이루니까 이렇게 멋있고 이쁜 거예요. 이쪽 건 보라색이고요. 여기는 이렇게 빨간색인데 여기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이쁘네. 그죠? 예쁘게 피어 있어요. 아, 저쪽에 있는 아이는 백색도 있네요.
근데 내가 우리 아버지한테 아침에 아멘 그래서 막 도망갔어.
꽃 댑싸리 이렇게 여기도 군락지로 이렇게. 오, 너무 멋있어. 얘 물 들어가지고요. 엄청 예쁘네요. 이쪽은 백색 가우라고요. 여기는 이렇게 핑크빛으로 꽃이 피는 가우라입니다. 근데요, 요렇게 예뻐요. 밭으로 심어가지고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너무 예쁘네요.
여기 있는 아이는 루비 그라스라는 아이네요. 아, 너무 이뻐요. 잔잔한 꽃들을 이렇게 쭉 이 넓은 평지에다 심어 놓으셨는데 군데군데 이렇게 가는 곳마다 아주 예쁘게 이렇게 피워갖고 있네요. 저쪽에 보라색 꽃이 뭔지 한번 가봅시다.
아니 이게 좀 약간 좀.
여기는 핑크빛이고요. 저쪽 너머는 보라색이에요. 그리고 흰색도 있고 엄청 예쁘죠? 얘도 꽃이 이렇게 잔잔하게 피는 아이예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군락지로 있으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오, 얘도 이쁘네요. 꽃분홍색으로 이렇게 꽃이 피는데 얘도 아주 예쁘네요.
어디 대나무 가자고? 그냥 가자고. 이 언니 여기서 찍고 싶어 했잖아.
지금 보이는 아이는 아스터라는 꽃입니다. 근데 아주 군락지로 이렇게 멋지게 심어 놓으셨어요.
우리나라 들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차색풀이에요. 이 풀은 우리 들 같은데 산 같은데 가면 많이 볼 수 있죠. 억새풀도 이렇게 많이 군락지로 있어요. 어우, 키가 엄청 큽니다. 한 2m도 넘네요. 근데 억새풀이 아직 이렇게 피지를 않았습니다. 얘가 다 피면 아주 예쁠 것 같으네요. 양주에 있는 나리공원에 와서 이렇게 꽃들의 향연을 펼쳐봅니다. 가을의 상징인 코스모스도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 저기까지. 커다란 버들강아지 같은 이렇게 예쁜 것도 심어 놓으셨군요. 저 위에 칸나가 이렇게 보이고요. 이쪽은 노란 칸나고 이쪽은 붉은색 칸나가 이렇게 쭉 있어요. 밭으로 있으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이쪽에는 핑크 보라색이고요. 이쪽에는 보라색.
그게 아니라 볼은 안 무서운데 얘 보신서.
이쪽은 장미밭이네요. 쭉 장미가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아, 예뻐요. 너무 예쁘죠? 벌나비가 날아듭니다. 쭉 이렇게. 꽃은 다 이뻐요. 쭉 천일홍이에요. 여기 천일홍은요, 여기 가지를 꺾어놔도 이 꽃이 색이 안 변하고 그대로 천일 동안 있다고 그래서 천일홍이라는 꽃입니다. 어우, 근데 밭으로 이렇게 나와서 너무 멋있어. 아주 멋있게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토요일이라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셨습니다. 이렇게 나들이하기 아주 좋은 날씨예요. 분재하우스인데, 어이구, 이렇게 나이 먹은 호박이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쭉 보면 저쪽에 호박이 주렁주렁 달렸죠? 아, 제가 좋아하는 분재입니다. 엄청 멋있어요. 해송이에요. 해송을 쭉 이렇게. 얘는 육송. 분재는 이렇게 구불구불 이렇게 틀어서 올라가는 게 매력이죠. 그리고 작은 화분에서 이렇게 커다란 둥치로 자라면서 이렇게 꽃잎을 이렇게 잎사귀를 싱싱하게 달고 있어서 또 되게 매력이랍니다. 멋진 소사 보여드릴게요. 옛날에 저도 소사를 길렀었는데 아파트에서는 안 되더라고요. 이 계절에 철쭉꽃이 이렇게 예쁘게 폈어요.
이게 직접 핀 거야? 영상 철쭉이.
분재도 이렇게 합식하면 아주 멋지죠. 어느 한 동산같이.
얘는 석화회래요. 근데 아주 이쁘네요. 얘도 철쭉인데요. 분재는요, 이렇게 뿌리를 보고 기둥 틀어져 올라가는 거 보고, 그러면서 가장자리 잎사귀가 이렇게 수북하게 그렇게 멋지게 나와야 분재의 값어치가 있답니다. 아유, 요렇게 놨는데도 너무 멋져. 구성을 아주 잘 해놨습니다. 얘도 소사인데요. 수형이 멋지죠. 대부분 분재는요, 이렇게 우산형, 이렇게 우산형으로 자라는 아이들이 이쁘죠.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예쁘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섬향이라는 얘는 향나무 종류예요. 아, 다 내가 기르던 아이들인데. <laughs> 보세요. 향나무 종류는요, 이렇게 껍질을 벗겨도 이렇게 오래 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관상용으로 이렇게 껍질을 일부러 벗겨줘서 그렇게 해서 기르는 아이들도 있어요. 한 몸인데 여기 뿌리 둥치 좀 보세요. 뿌리가 멋지게 들어 올려질수록 네, 값어치가 있답니다. 이렇게 기르는 아이가 특징적인 분재예요. 뿌리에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이 뿌리가 이렇게 균일 있게 잘 뻗은 아이들이 얘네들이 잘 자란 거예요. 그러면서 둥치가 크면서 이렇게 홈이 파여 있고 이런 게 보이죠. 분재는 저렇게 된 아이들을 매력으로 뽑아요. 그러면서 줄기를 쭉 뽑아서 이렇게 잎사귀가 위에 이렇게 소복하게 올라오는 거, 이렇게 이런 게 분재의 매력이랍니다. 진백도요, 가지를 이렇게 뻗어가지고 이렇게 멋지게 길렀네요. 분재도 찍어봤습니다. 쭉 분재도 찍어봤어요. 아, 꽃은 다 이뻐. 네, 보세요. 이렇게 예쁜 보라색 꽃이 쫙 피어 있는데 아주 예쁘네요. 중간중간 이렇게 핑크색 꽃도 있고 투톤인 장미꽃도 있습니다. 이렇게 투톤인 장미꽃.
아우, 얘 너무 이쁘다. 아, 색감 너무 이뻐요. 보세요, 이렇게 제가 모자에 그늘이 져가지고 이렇게 가려지죠. 이렇게 예쁘게 찍어봅니다.
그러니까 그러네. 되게 신기한 애 있다고. 뭐야? 엄마 벌새. 벌새 닮았어?
그 원래 아빠랑 대훈이
구절초예요. 너무 예쁘게 폈습니다. 주황색 꽃이 아주 예쁘죠. 벌들이 많이 날라와서 네, 꿀을 따고 있습니다. 얘는요, 코스모스 종류인데요. 황화 코스모스래요. 근데 얘도 이렇게 군락지를 심으셔가지고 이렇게 멋져요. 이렇게 신기한 아이도 있죠? 팜파스크레트? 아, 팜파스크레스래요. 얘는 또 독특하게 이렇게 쭉 올라와가지고 위에 가서 이렇게 하얀 꽃을 피고 있네요. 얘는요, 노랗게 꽃이 피었죠? 얘도 군락지예요. 숙근 해바라기예요. 잔잔하게 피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해바라기 닮았죠? 보세요. 모아서 심어놓으니까 꽃들이 정말 예쁘네요. 이렇게 모아서 심어놓으니까 꽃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 길게 해가지고 저쪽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세. 만세.